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탄단지입니다. 오늘의 챔프 서폿 르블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자. 아하, 구독 좋아요 없다. 오씨, 있네. 아씨, 먹었잖아. 강타 썼네 녹턴이. 누가 체력이 많이 빠졌지? 아, 빵태훈.
Surprise, motherfucker.
아니, 빵태훈이 스턴을 찍은 거 알면서 앞으로 가는 이유는 뭐야? <laughs> 스턴 찍은 거 알면서도 앞으로 가는 이유는 뭐야? <laughs> 가서 죽어주네 그냥. 왜 피하고. 오케이, 좋았어. 딜교 게이드. 르블랑 딜이 세. 확실히 세 르블랑 딜이. 빵태훈이 무서워서 그렇지. <laughs> 어? 잡겠는데 저거? W! C! 아, 살았다! 아, 좋았어. 이 맛이지. 이 맛이야. 킬각이 눈에 딱 보이더라고. 두 눈에 그냥. 어? 두 눈에 그냥 아른아른하더라고 아주. 지금 녹턴하고 다이브 갖고 오는 것 같거든. 빵태훈이 먼저 들어가면은 포탑을 막잖아.
불 좀 꺼줄래?
잡았어. 아, 개 아까운데? 포션 두 개 빨고. 씨발 살려주세요. <laughs> 나 죽을 것 같아. 아씨, 뭐야! 아니, 아, 이럴 것 같더라. 근데 좀, 아, 들어올 것 같다 생각해가지고 W로 빠지고 잡으면 되겠다 생각했는데 내 손이 그러질 못하네. <laughs> 내 손이 그러질 못해. 어우, 야야야. 어림없는 소리. 그거 먹었다. 전력 먹고 도망치면 돼. 그래! 어, 씨발, 내가 잡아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가요. 오, 씨발! 잡았다, 씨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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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았으면은 개트롤 될 뻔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인 잡자. W, 궁, Q, E. 오케이. 각 나왔다. 좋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죽을 뻔했네. 아우! 손이 꼬여서 그만. 상관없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나이스! <laughs> 평타 잡았다. 잘 가라! 호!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르블랑 장인인데? <laughs> 괜찮아, 내가 녹일게. 친구들 걱정하지마. 8kill 베인? 내가 녹일게. 내가 왜 르블랑을 했는데 베인을 보고 픽한 거야. 설마 진이 캐틀 할라 했는데 캐틀 밴해가지고 진했나? 예. <laughs> 어이, 저 리산드라 왜 날 노리려고. 야, 나 서폿이야 임마. 아칼리야, 그러면 안돼. 죽여! 죽여! 어? 어! 으아! 으아! <laughs> 나이스! 어, 씨발, 왜 죽었어? 왜 죽은 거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너 공룡 하나 개. 공룡 개또다지! 좋았어. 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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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씨, W 들어갔어야 했는데. 아. 그냥가? W, Q 근본 아프다. 안 보여, 시야가.
적을
어? 뭐야, 이거. 저거 뭐냐?
더블 킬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얘 뭐야, 와서 죽어주네? <laughs> 솔룡? 오케이, 솔룡 가본다. 피가 없는데? <laughs> 친구야, 나 피가 없는데, 근데? 씨발, 안된다. <laughs> 존나 아파. <laughs>
아주
어! 어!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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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피하고? 잡아, 잡아, 잡아. 제발 잡아줘.
으악! 막아줘, 막아줘! 아! <laughs> 나이스! 와, 티키타카 미쳤다 우리. 와, 진이 어그로 끌고 점멸로 빠지면서 갱플이 딱콩으로 마무리. 개멋있는데? 아, 씨발! 아, 점멸을 쓰냐.
도저히 막을 수
아, 스킬로 맞췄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 어떻게 게임 이렇게 되지? 아, 짜증나. 다지네 오늘. 잡았다! 뭐야 이거. 씨발 안 맞았네. 야야야야야야!
완전히 지배하고 있습니다.
존냐 나왔다. <laughs> 아, 나오면 뭐하냐고 게임 막. 아, 베인 끊었는데. 아깝다. 아, 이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너무 아쉬운데. 되게 진지하게 했는데 뭐. 써렌 쳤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돼! 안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돼! 서렌 왜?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근데 어차피 넥서스가 터졌겠다, 서렌 안 쳤으면. 오늘 다 졌네. <laughs>